시청하시기 전에 STB 상생방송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달과 지구는 언제부터 이렇게 함께했던 건지. 존재로도 빛나는 너, 그 곁을 나 지켜도 될지. 너는 나의 지구, 내게 난 just a moon. 네 맘을 밝혀주는 너의 창인걸. 꽃들이 피고 하늘이 새파란 별 정말 아름다운 건 너야. 어떻게 생각해 너도 날 지금 보고 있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자칭 상생방송 대표 아미 최수현 도생입니다.
네, 평소에 가슴속에 이 보랏빛 꽃을 품고 사는 분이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촬영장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예쁘죠?
네, 여기 뒤에 포토카드도 있고 앨범, 그다음에 이것도 뭐죠?
사진 화보.
사진 화보. 사방이 지금 보랏빛으로 막 반짝반짝이고 있어요.
맞아요. 이 날을 위해서 옷도 보라색으로 사고 이게 보라색 헤어피스도 붙이고 네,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브릿지가 굉장히 예쁘네요.
예쁘죠?
이번에 방탄소년단 이 BTS가 데뷔 10주년을 맞이했잖아요.
네,
그래서 서울에서 페스타를 열었죠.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이제 여의도 한강공원을 빌려가지고 전체를 이제 방탄 전시도 이렇게 막 하고 아미들이 와서 축제를 즐길 수 있는 장을 열어주셨다. 방탄이 아미를 위해서.
방탄소년단이 아미들을 위해서, 팬들을 위해서
맞아요. 맞아요. 제대로 된 불꽃놀이 본 게 처음이었거든요. 울 뻔했어요, 진짜.
그 마지막에 불꽃놀이 마지막에 딱 10주년이라고 숫자 10이 딱 불꽃으로 올라가면서 빵 터질 때 그때 거의 울 뻔했죠.
소름 돋았어. 맞아요.
야, 그럼 언제부터 도대체 아미, 방탄의 팬이 된 겁니까?
아미가 된 거는 10주년에 비하면 조금 짧은데 3년 전 정도 네, 됐고요. 그때 이제 2020년 정도에 제가 약간 암흑기였어가지고 많이 네, 힘든 일이 있었고 네, 그때 방탄소년단을 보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았죠.
조금 우울하고, 네.
네, 에너지도 많이 받고 네, 그쵸, 그쵸.
오, 노래를 들으시면서요. 또 뮤직비디오 같은 것도 보시고.
가사나 이런 거에서.
그래서 원래는 제가 아이돌에 관심이 전혀 없었거든요. 아이돌 뭐 뮤비도 모르고 이러는데 가끔 종도사님께서 뭐 방탄소년단의 아이돌이나 DNA, Fake Love 이런 거를 언급을 해주실 때도 있었고 증산도 대학교 시간에 다 같이 그 뮤비를 본 적도 있어요.
저도 기억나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제가 뮤비를 몇 개 본 몇 안 되는 아이돌 중에 하나가 방탄소년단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몇 번 본 이후로는 아, 방탄소년단이라는 그룹이 인기가 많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고 알고리즘에 뜨면 한 번씩 클릭해 보는 그런 정도가 됐던 거죠. 그래서 그 2020년에 ON이라는 노래가 나오고
나나나나 이거 네, 알죠, 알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뮤비를 봤죠. 봤는데 내가 이제 생각하고 있던 아이돌 뮤비랑 좀 느낌이 다른 거예요. 이 뮤비는 그냥 만든 거 아닌 것 같은데 해서 막 해석이랑 가사랑 이런 걸 찾아보니까 정말 뭔가 깊은 의미를 담고 있고
제발로 들어온 아름다운 감모 Me and I'm gonna live it 가져와 bring the pain oh yeah. All the time bring the pain oh yeah. Rain parties got keep falling every day oh na na na. 가져와 bring the pain oh yeah. Bring the pain, yeah. 모두 내 피와 살이 되겠지. Bring the pain.
진짜 의미를 담고 노래를 만드는구나. 그래서 막 노래가 다 다른 것도 다 찾아보고 뮤비도 다 찾아보고 하면서 이렇게 서서히 입덕을 하게 되었다.
자, 그러면 BTS 멤버 7명 중에 가장 좋아하는, 그러니까 최애라고 요즘 표현하죠. 최애가 진 씨인데,
어떻게 알았어요?
선생님 여기 보세요. <laughs> 뭘 어떻게 알아요? <laughs> 지금 촬영 중에 지금 응원을 받겠다고 앞에 딱 진 씨를 대놓고 놓고 있는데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아, 아,
없었어. 내가 널 만나기 전까진 넌 내게 사랑을 줬고 이제는 내 이유가 됐어. 너는 나의 지구, 내게 난 just a moon. 네 맘을 밝혀주는 너의 작은 별. 너는 나의 지구 And all I see
진 씨에게 빠진 이후로 제가 듣기로는 남자친구를 안 만나신다고.
네. 어떻게 알아요?
이게 소문이 이미 쫙 퍼졌어요. 말씀해 주세요.
아, 네, 뭐, 저는 좀 연관이 크게 있나 싶긴 한데 제가 원래 뭐 연애랑 상관없이 금사빠였거든요.
아, 금방 사랑에 빠지는 스타일.
네.
네.
네, 이제 조금 뭐 친해지고 하면 이렇게 좀 호감이 잘 가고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방탄을 좋아하게 된 이후로 이상하게 뭐 그렇게 잘 빠지는 사람이 없더라.
네. 아, 금사빠가 치료되는 기적이 일어났네요.
네, 그쵸. <laughs> 그쵸.
그러면 도대체 금사빠도 치료할 정도의 진 씨의 매력이 뭐냐?
나는 네, 제가 이제 진을 좋아하게 된 게 이렇게 방탄을 찾다가 에피파니라는 노래를 알게 됐어요. 이제 그 노래 가사를 보면은 I'm the one I should love in this world라는 가사가 있어요.
웃고 있는 가면 속에 진짜 내 모습을 다 드러내. I'm the one I should love in this world. 빛나는 나를 소중한 내 영혼을 이제야 깨달아.
근데 이제 그게 뭐 흔한 말일 수 있는데 그냥 보는 순간 약간 충격적이었어요. 내가 뭔가 나는 나를 사랑해줘야 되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인데 내가 그 의무를 다 안 하고 있구나. 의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아, 그쵸.
당연한 걸 안 하고 있구나.
이 당연한 걸 안 하고 있었구나 하고 그 가사 뒤쪽에 보면은 이제 지금껏 살아온 내 이 팔과 다리, 심장, 영혼을 사랑하고 싶어 라는 가사가 나와요.
그런 거죠. 네.
그전에는 제가 조금 뭐 저를 사랑하고 이런 게 부족했거든요. 근데 그 가사를 듣는 순간 나는 나한테 사랑받고 싶었구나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막 엄청 울었거든요, 그때. 네. 그러면서 진을 더 찾아보게 되고, 근데 진이란 사람이 보면 볼수록 완전 제 이상형인 거예요. 근데 그 이상형이 내가 좋아하는 남자의 이상형이 아니고 내가 되고 싶은 사람, 나의 부족한 점을 완벽하게 채우고 있는 이상형의 사람인 거죠.
어떤 부분을 그렇게 생각했나요?
어떤 부분이 있냐면 일단 진이 사람을 되게 잘 챙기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뭐 처음 만난 사이나 아니면은 주변 사람을 세심하게 잘 챙기고 특히 이제 배려를 정말 잘하는데 부담스럽지 않게 배려왕이다. 그리고 말을 되게 예쁘게 하고요. 뭐 사과할 때, 싸울 때, 화낼 때조차도 말을 너무 예쁘게 하고.
예의가 정말 발라요. 그래서 어른들하고도 친하게 지내는데 이 예의라는 게 막 딱딱하고 뻣뻣하고 이런 게 아니고 농담도 하고 장난도 치는데.
솔직히 밤새 얘기할 수 있죠.
지금 엄청 자제하고 있거든요. 아까 끊으라고 하셔가지고.
이 정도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다른 남자가 눈에 아예 안 들어오겠는데요?
네. 저는 열려 있어요, 근데.
말도 안 돼요.
아니, 딱히. 아니요, 열려 있어요. 열려 있어요? 네.
노래방 가면 한 3시간 동안 BTS 노래만 부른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 5시간 전에 밤새서 부른 적이 있어요. 밤에 가서 아침에 해 뜰 때까지. 딱 방탄 해가지고 전곡 다 예약해놓고. 네.
5시간이면 야, 그러면 방탄 노래를 다 하나도 안 빼놓고 다 아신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어떻습니까? 방탄 노래를 들을 때는.
좋죠? <laughs> 좋죠? <laughs>
어떤 부분이 좋냐라는 거죠.
어떠냐고. 아, 어떤 부분이 좋냐고.
네, 방금 뇌정지가 세게 왔어요.
<laughs> 아, 방탄소년단 노래는 가사가 굉장히 좋죠.
어떤 부분이 좋으시냐.
가사가 철학적이고 뭔가 의미를 많이 담는 가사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이 아미랑 방탄소년단 할 때 특별한 노래 중에 하나가 소우주라는 곡이 있는데
반짝이는 별빛들, 깜빡이는 불 켜진 건물. 우린 빛나고 있네. 각자의 방 각자의 별에서. 어떤 빛은
이 소우주가 되게 특별하잖아요. 그 제목부터가.
좀 특이하죠. 네.
특이하죠. 그래서 그 제목처럼 하늘과 땅과 인간이 가진 광명에 대한 게 가사에 들어가 있어요.
아, 그 가사 안에.
네, 가사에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천부경에서 말하는 소우주, 이제 인간이 그냥 단순히 우주 안에 작은 먼지 같은 존재가 아니라 우주를 닮은 빛나는 작은 우주다. 이런 메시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쓴 노래 가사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노래 가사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는 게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천부경에도 보면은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하늘과 땅과 인간은 모두 같은 광명을 가지고 있다 이런 구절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내가 보잘것없는 인간이 아니고 이 우주와 이어져 있는 밝은 영혼을, 빛나는 영혼을 가진 사람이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면은 더 나를 사랑하게 되고 네, 뭔가 자신감을 찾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천부경에 또 본심, 본태양, 악명, 이 또 빛에 대한 광명에 대한 이야기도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 실제로 방탄 노래와 이 천부경을 함께 보면서 많은 영향을 받는 것 같은데, 그럼 실제로 이 덕질, 그러니까 방탄을 좋아한 이후에 변화된 모습이 있다면?
네. 일단은 주변에서 많이 듣는 거는 성격이 많이 바뀌었다.
오,
네, 원래는 좀 더 예민하고 좀 무겁고 어두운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은 방탄소년단을 보면서 뭐 가사에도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고 이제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서로에게 막 잘 챙겨주고 서로를 아껴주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런 표현, 뭐 표정, 말투 이런 거를 보고 실제로 노력도 했었고 그 바뀐 게 많이 드러났던 것 같아요. 실제로도 저도 좀 내적으로 많이 편해진 느낌을 받았고.
저는 원래 밝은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그쵸, 맞아. 이게 바뀐 모습이고, 그리고 또 다른 영향을 받은 게 있는데, 제가 힘들거나 우울하고 이제 좀 처질 때 방탄 영상을 보거든요.
아,
근데 영상 끝나면 딱 까만 화면이 뜨잖아요. 근데 너무 해벌쭉 웃고 있는데 <laughs> 얼굴이 딱 떠 있는 거예요. 좀 현타가 왔었는데, 근데 그만큼 방탄소년단이 나한테 행복을 주는 존재구나. 그래서 일상에서 뭔가 그런 행복 스위치가 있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진을 보면 웃음이 나는 것처럼.
딱 켜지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Love Myself 이런 건데, 원래 저는 이제 저의 못하는 면만 좀 봤었거든요. 아, 얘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잘하는 게 뭐야 이러면서 자책을 많이 했었는데, 방탄소년단을 좋아하고 지금 한 3, 4년이 흘렀잖아요. 어느 순간 최근에 깨달았어요. 나 이제 나를 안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똑같이 부족하고 못난 점이 있는데 지금은 아, 내가 이걸 못하면은 이걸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되고 노력을 하면 되고 나는 성장하는 과정이 있고 언제든지 성장할 수 있고 좀 이렇게 나의 못난 부분도 관대하게 바라볼 수 있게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태모님께서도 저를 못 믿으면 상제님을 못 믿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근데 태모님 말씀처럼 신기하게도 나에 대한 믿음이 강해질수록 상제님 진리에 대한 믿음의 확신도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거울 속 나 겁먹은 눈빛 질문.
어쩌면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야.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하자. 내가 내린 잣대들은 너에게 더 엄격하단 걸. 네 삶 속에 굵은 나이트 그 또한 너의 일부 너에게. 이제는 나 자신을 용서하자 break it. 우리 인생은 길어. 미로 속에서 난 미뤄. 겨울이 지나면 다시 봄은 오는 거야.
차가운 밤의 시선 초라한 날 감추려 몹시 뒤척였지만 저 수많은 별을 막기 위해 난 떨어졌던가. 저 수천 개의 찬란한 화살의 권역은 나 하나.
자, 지금 성직의 길을 걷고 계시잖아요.
네.
언제부터 성직을 시작을 하셨나요?
제가 2017년 정도부터 청소년 포교부에서 시작을 했죠.
그럼 20대 초반, 완전 극초반부터 성직을 시작을 하신 거네요.
맞아요. 네.
그럼 대학은 혹시 어떻게 됐나요? 대학교.
대학을 안 가고 성직의 길을.
아, 바로 올라오신 거예요?
네. 원래는 고등학교 때 한복 디자이너가 되려고 해서 그쪽 관련 공부도 하고 대학교에 합격도 했었다가 중고등학교 때 내가 상제님 진리에 뭔가 만족할 만큼 푹 빠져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페디과를 가면은 특히 야작을 엄청 많이 한다고.
아, 맨날 밤새죠.
그쵸? 그래서 몇 년 동안 계속 밤새야 되고 실습실에 갇혀 있어야 되고 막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아, 내가 학교는 나중에도 준비해서 갈 수 있는데 지금 상제님 진리에 안 빠져보면은 안 되겠다. 한 번쯤은 더 늦기 전에 완전 이게 상제님 진리에 몰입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제 대학을 좀 미루고 몰입을 해보자 생각을 했죠. 지금까지 성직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렇게 시작한 게 어언 6년. 네.
예, 그렇게 된 거죠.
그 6년이면 아주 긴 시간인데 그동안 나를 지탱해준 증산도 진리는 뭔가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우주훈련 교육을 들었었는데 그때 해주신 말씀 중에 하나가 이 개벽기에 사람을 살리는 일이 어떤 거냐면 지금 사람들이 다 물에 빠져서 이렇게 허우적거리고 있는데 그 사람에게 튜브를 던져주는 일이다. 네, 그런 표현을 들은 적이 있는데 그러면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내가 상제님 진리를 알고 있고 이걸 사람들한테 전해주는 게 당연한 거구나. 그리고 그전에는 내가 그냥 부모님 따라서 다니던 도생이었다면은 그 교육을 들은 이후에는 아, 상제님 이 증산도 진리를 1순위로 놓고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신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진로를 정할 때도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이제 사는 방법에 있어서 그냥 평범하게 뭐 돈 벌고 먹고 사는 걱정하면서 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바르게만 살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명예를 떨치거나 소위 성공한 삶을 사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나는 어떤 식으로 살아야 할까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사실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살아도 사람은 힘들거든요. 그쵸? 그러면 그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왔을 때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의미가 있고 사명이 있어야 포기하지 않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고, 그래서 뭐 처음에는 심리 상담가 이런 것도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한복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뭐 한복 디자이너도 생각을 했었고, 그런데 이제 대학을 안 가고 이 증산도 진리에 푹 빠져 있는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이거네 싶은 거죠. 이 일을 했을 때 내가 가장 당당할 수 있고 나 스스로에게 뿌듯하게 살 수 있겠다, 그런 확신이 들어서 선택을 하게 됐고, 그 사명이 워낙 확실하고 뚜렷하기 때문에 힘든 일이 있어도 6년 동안 그냥 쭉 유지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길고 길었던 이야기의 끝에 도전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암송할 성구는
8편 93장, 94장.
연이어서 하시네요.
네, 네.
이 93장, 94장을 선택한 이유는 어떻게 돼요?
원래 연이은 성구인 걸 알고 선택한 건 아니고 따로따로 선택했는데 붙어 있더라고요. 93장은 창생을 생각하라, 오직 창생을 생각하라는 내용의 성구인데 사해 내에는 다 형제니라라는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지구촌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구촌 인류는 모두 다 한 형제고 가족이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아라라는 상제님 말씀이 있는데, 실제로 저도 해외를 나가보면은 그런 걸 느껴요. 아, 이렇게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고 시차도 다르고 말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데 결국은 같은 사람이고 언제든지 만날 수 있고 언제든지 서로한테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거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우주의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는 이때 가을로 넘어갈 수 있는 다리를 전 인류가 함께 넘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네,
그것 때문에 선택을 하시게 됐고.
네, 맞습니다.
선택을 하고 보니까 이게 우연인 듯 필연 같은 이야기가 있다던데.
네, 오, 필연인 것 같은데 <laughs> 그 진 씨가 군대 가기 전에 취중진담이라는 짧은 유튜브 프로그램을 찍고 갔어요. 어떤 거냐면 전통주를 배워서 직접 담그는 프로그램인데 그때 그 전통주 담그시는 선생님에게 술 레시피를 받은 게 있거든요.
아, 전수받은 거죠.
네, 이제 주방문이라고 하는데 전수받은 술의 이름이 사해형제입니다. 너무 운명 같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거의 뭐 누가 짠 것처럼.
그쵸?
네.
이거는 안 할 수가 없는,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성구다.
설마 94장도 진하고 관련이 있나요?
에이, 94장은 제가 원래 좋아하던 성구였어요.
아,
근데 진을 보고 있으면 94장 성구가 많이 떠오르긴 해요. 아니, 아까 이제 뭐 진이 예의가 바른데 편하게 잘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 94장 9절을 보면은 인도의 5대 덕성이라고 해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는데 이제 인의예지 시인의 참뜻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좀 극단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좀 선을 넘지 않고 중도를 잘 지키면서 사는 거를 부러워하기도 하고 또 제가 좀 닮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점이라서 이 성구를 많이 보면서 제가 성장해 나가는 그런 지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성구를 선택했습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 보랏빛으로 가득한 도전 토크였는데요. 오늘 진을 생각하면서 따뜻하고 포근한 암송 부탁드립니다.
네, 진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8편 93장 오직 창생을 생각하라. 주색으로 방탕히 지내지 말고 본성대로 행하며 마음을 잘 지키라. 사람이 하는 일은 밤하늘의 별과 같아서 세상에 알려질 때에는 여실히 드러나느니라. 사람들은 제 자손만 잘 되어 부귀하기를 바라나 너희는 부디 그러지 말라. 우리 일은 천하창생이 함께 잘 되자는 일이니 사욕을 버리고 오직 창생을 생각하라. 형제가 환란이 있는데 어찌 구하지 않을 수 있으랴. 사해 내에는 다 형제니라. 천하를 공평하게 하려는 생각을 가져야 신명의 감화를 받고 모든 일에 성공이 있느니라. 사람이 아무리 하고 싶어도 못하고 천지신명이 들어야 되느니라. 주인 없는 나무 위에 저 열매도 달린 대로 그 이름이 있나니 나무는 그 열매로서 이름을 얻고 사람은 그 행실로서 이름을 얻느니라.
8편 94장 인도의 5대 덕성 인의예지신의 참뜻. 하루는 공사를 보시며 글을 쓰시니 이러하니라. 불수 편의 편호 왈인이요. 불수 전시 전비 왈의요. 불수 정강 전편 왈예요. 불수 자총 자명 왈지요. 불수 남물 남욕 왈신이라. 치우치게 사랑하고 미워한다 평받지 않음이 참된 어짐이요. 모두 옳다거나 그르다 평받지 않음이 바른 의이며, 너무 뻣뻣하거나 편의를 따른다 평받지 않음이 옳은 예이고, 방자의 총명을 뽐낸다 평받지 않음이 성숙한 지혜로움이며, 함부로 낭비하고 욕심부린다 평받지 않음이 진정한 믿음이니라.